예, 저희 또 상해에 다시 왔습니다. 예, 상해에서 경유를 하고 이제 스페인 마드리드로 이제 구박 십일 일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예, 저희가 일 년 전에 호주 왔을 때 여기 경유했던 요 음식점, 여기 국제선 경유하는데 음식점은 여기밖에 없네요. 다시 왔습니다. 여기 온 게 너무 참 관계가 무량해가지고.
애기 냄새가.
어, 야, 맛있겠다. 많이 먹어.
네. 내가 이 저녁입니다.
두 시간 사십. 그래도 비행기가 되게 에어 삼팔공 되게 좋은 거래 가지고 편하게 온다.
이거 세상에서 가장 큰 비행기래.
그치? 세상에서 가장 큰 비행기야?
어.
거의 이 정도면 비즈니스 그냥 타는 거 비슷하지 않나?
어, 이렇게, 이렇게도 이게 비즈니스고 저거는 너무 좋아.
내가 비즈니스 안 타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비즈니스석은 진짜 겁나 좋아.
그래? 비즈니스 겁나 좋아? 나? 아, 드디어 마드리드 왔습니다. 일곱 시 반인데 왜 이렇게 깜깜하냐? 꼭 제주도 같다, 제주도. 어? 느낌이.
지금 여덟 시 아니야?
거의 여덟 시인데 깜깜하다.
근데 이제 다 저녁도 아니고 아침이야.
어? 이제는 실전 스페인.
오전 일, 아, 오전 여덟 시, 오전 여덟 시.
아, 아. 자, 여기 아도차에 내렸습니다.
나 이, 이런 버스는 좋아하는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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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버스는 좋아하는데, 그 인천공항 올 때 타는 그런 버스는 멀미야.
아니, 근데 여기는 되게 건물들이 나지막하게 엄청 고풍스럽네. 나, 어? 어? 어. 응. 응, 알았어. 아, 근데 나는 여기 이게 되게 놀랍다. 이게 건물들이 이렇게, 아니, 나지막하게 되게 이뻐.
낡았. 아빠, 우리가 가는 숙소 좋은 거야?
어, 진짜 네 개. 칠십 대 두 개.
진짜 이 이층 침대라는데.
어, 네.
나 밑에서 잘 거야. 왜냐면 나 위에 좀 무서워해.
어? 아빠도 좀 얼굴 보여주면서 좀 찍어.
저 위에서 잘래요.
이렇게. 어? 너 위에서 잘 거야?
위에서 자도 돼요?
어, 저기 좋네.
나 밑에서 잘 거야. 왜냐면은 나 위에 무서워.
그래? 그럼 누가 위에서 자? 엄마하고 아빠 중에?
나 위에서 떨어질 것 같아.
아빠, 아빠가 위에서 자면 무너질 것 같은데?
아빠 일 층에서 자야겠다.
어, 엄마가 위에 자야 돼.
아빠는, 아빠 하면은 무너져. 안 돼.
유럽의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아?
어, 느껴지네. 아, 이쁘다.
이게 유럽의 분위기야? 이게 유럽이구나.
되게 좀, 야.
아닌 것 같은데. 한 번씩 열리는 이탈리아에 어떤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지나면 용서를, 어, 어, 죄를 다 용서받을 수 있는데 그게 이천이십 년에 열렸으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열릴 거래.
어디, 로마?
어.
어, 그래, 거기도 갈 수 있으면 가야지.
갈 수 있으면은 뭐야, 가야지.
음, 지금 숙소 와 있는데요.
일 층이 지하지.
근데 왜 마이너스 일 층이라고 해?
몰라, 유럽은
모르겠어. 나도 처음 와봐가지고 모르지 뭐.
스페인에선 그렇게 부르나?
그런가 보지 뭐. 응.
오빠 이거 들고 나가야 돼.
응?
오빠 이거 안 돼.
가자.
여기 어디야?
어, where, where, where can he, the luggage store? 어. 아, thank you. 응. 야, 짐을 맡기고 세 시 반에 체크인이랍니다. 야, 근데 아니, 유스 호스텔이 뭐 이렇게 깔끔해? 야, 엄청 깔끔하네. 장난 아니다. 잠깐만, 이게 짐 맡기는 데인가 보다. 야, 어? 하나 다 들어갈까, 이거? 짐이? 일단 L로 한번 해봐. L, L 하나 다 넣어보자. 어. 세 시간 일단 세 시간. 사 유로, 아우, 비싸다. 어. 아, 피아노도 있고 좋다.
그럼 뭐예요? 라카가 없는데.
그러게 우리 큰 라카를 지금 넣기, 넣기가 힘든데 없어. 이거 들고 다녀야 돼. 어쩔 수 없어.
하나는 간신히 넣었어요.
라, 라, 라트루프 게스트하우스 여기 체크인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세 시 반이라서 일단은 뭐 먹으러 갑니다.
I know you're waiting till the morning comes my back.
가자.
I just wanna be alone to feel free tonight.
찾으세요, 찾으세요. 아, 태연아, 갤러리아 우리 거기 젤라또 거기보다 낫다, 야.
Told you so many times, don't wanna look back.
어? 그치? 야, 빛깔도 맛있다.
Do I break your heart? What I feel inside, it burns me out.
맛있습니다. 젤라또 아이스크림.
Isn't she wonder how I leave you? There's no tears, tears, my love over cries anymore.
야, 이게 종류별로 나네. 어? 신기하다, 종류별.
Now I leave you.
우리 못 먹어, 이게.
I am perfect size, but not the one and I
지금 하몽 먹으러 가잖아. 여기는 수산물이다, 수산물. 응? 하몽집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시키는 거야? 찾아보자. 맛있어? 하몽? 드디어 하몽을 먹어보네. 세정이 맛있어? 어? 하몽 맛있어? 하몽 그냥 육포만 아니야?
네, 그런데 조금 질기고.
더 맛있는 것 같아?
네, 네.
육포보다? 음.
간이 좀 더 배어있어요.
간이? 소금 간이? 야, 여기 막 하몽 다리를 뭐. 아, 태연이하고 엄마는 이제 프라도 미술관 가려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어, 근데 너무 피곤하다, 이게. 비행기 열네 시간 사십 분 타고 오니까, 지금. 자, 고야 동사 앞에서 루벤스야? 어, 야, 나 이거 봐. 성당이 멋있다, 야. 와. 태정아, 너는 여기 한 바퀴 돌고 보니까 어때? 야, 너 진짜 열심히 보더라.
좋아. 엄마, 영층도 보고 싶어요.
어? 영층? 영층도 봐, 그러면.
엄마 영층을
아니요, 힘들어요.
응?
일곱 개를 보자는 거야.
내일 다시 와도 돼요?
내일은 안 되지. 내일은 톨레도 갈 거야.
원래 이거 막 이렇게 날아가지고, 아니야, 내일 또 Madrid 거기 우리 호텔에서 숙박한대. 어.
그러니까 톨레도 갔다가 오, 온다니까.
그 이렇게 하늘 아 이렇게.
네, 그러면 올 때는요?
아,
근데 티켓을 다시 사야 돼?
딴, 딴 미술관도 있어. 음.
그냥,
이게 되게 그림들이 표정이 사실적이지 않아?
네.
그치.
아빠 봐봐라.
야, 태정아, 너는 뭐가 제일 괜찮았어? 다윗과 골리앗?
맞아.
아니면 짝퉁 그거?
짝퉁이 뭐야?
아담과 이브.
아,
참, 글쎄요. 뽑을 수가 없네요.
그거 봤어? 이삭과 야곱? 이거 이렇게 털 만지고 있는 거?
음.
몰라요.
그거 봤어? 예수님 그거 못, 못 찔러보는 거?
어.
어, 그거 봤지.
도마, 도마.
어. 그니까 성서에 뭐 그런 걸 다 한 번씩 보는 것 같아.
인생에 딱 한 번만 보.
야, 태정아, 너는 진짜 엄청 미술 볼 때는 팔팔하더라, 애가. 어? 나중에 화가 될 거야?
아니요.
<laughs> 완전히 쌩쌩해졌어, 미술관 오니까.
오빠, 오빠 그거 될 거야.
어? 뭐, 뭐, 뭔데?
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뭐, 뭐, 뭐.
네, 아니, 안 알려줘.
뭐라고?
네, 오징어 튀김 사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하네요. 오케스트라 연습하잖아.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연습. 어, 연습.